디지털 오디오 가이드북 22번째 시간 AES50, SuperMac, HyperMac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니다. SuperMac과 HyperMac은 영국 옥스퍼드에 있는 소니 프로오디오 랩에서 개발하고요. 나중에 클라크 테크닉이 소유했습니다. 후에 베링거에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베링거의 모든 제품이 AES50이라고 하는 규격을 갖고 있는데, 이 AES50이라고 불리워지는 이유는 오디오 엔지니어링 협회에서 AES의 50번의 규격으로, 열린 규격으로 기준으로 만들어 버렸고요. AES라고 하는 단체는 어떤 검증 기구가 있는 게 아니라 그 SuperMac이라고 하는 기준을 가지고, 아, 이 규정에 AES50으로 SuperMac을 기준으로 한다, 뭐 이렇게 열린 규격으로 규정해 놓은 거고요. AES50이라고 규정되었다 그래서 AES50을 꼭 따라야 된다, 뭐 이렇게 강제 조항이 있는 규정은 아닙니다. 단지 우리는 AES50이라고 하는 규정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게 SuperMac과 부합한다 라는 거죠. 그래서 SuperMac을 후에는 그냥 AES50이라고 불렸는데 AES50과 SuperMac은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DSD를 지원하느냐 안 하느냐의 차이가 있는데 어쨌거나 AES50이라고 불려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SuperMac HyperMac은 전용 라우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전용 라우터를 사용해서 star topology라고 하는 건 센터를 중심으로 뭐 이렇게 별 모양으로 이제 데이터를 전송할 수 있다라는 의미가 star topology인데, 이 star topology로 네트워크가 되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굉장히 좋은 latency control을 가지고 있습니다. Latency control이 어느 정도 좋냐면 코브라넷이 5.3ms였고 단테가 뭐 250 microsec였는데 이 AES50은 83.3 microsec 정도, 되게 짧죠. 83.3 microsec 정도의 굉장히 낮은 latency를 갖고 있습니다. SuperMac과 HyperMac은 이더넷 physical layer의 frame base를 사용합니다. Frame base를 뭐에 기준으로 할 수 있냐면 기찻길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찻길에 열차를 순서대로 쭉 배송하는 것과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그 단테 QoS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의 우선순위를 준다고 했는데 이거 packet base의 방식이고요. Frame base의 방식은 프레임을 순서대로 전송하는 겁니다. 순서대로 전송해서 다시 재정렬하기 때문에 매우 낮은 latency를 가질 수 있어요. Frame base의 장점보다 latency가 굉장히 낮아질 수 있다. 이 latency가 어느 정도 낮아지냐면 62.50 microsec나 41.66 microsec. 요런 값이 왜 어떻게 나왔냐면 우리가 1초를 1000ms죠. 1000ms 나누기 48,000을 하면 20.8 정도가 나옵니다. 나누기 96을 하면 10.4 정도 나오겠죠. 10.3 microsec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62.50이 되려면 sample rate 96에서 62.50이 되려면 10.4 곱하기 6 하면 62.5 microsec가 되고요. 그리고 sample rate 48이면 20.8 곱하기 3 해서 62.5 microsec가 되는 겁니다. 그 sample rate 48에서는 3샘플, sample rate 96에서는 6샘플 정도의 latency가 생기고 있다. 물론 sample rate가 44.1, 88.2 이런 그 음악에 관련된 sample rate를 사용할 수도 있게 되어 있는데, 이런 sample rate는 현재 우리가 디지털에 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빼고요. 전송계에서는 48, 96 요 개념으로 봤을 때 이런 sample rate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AES50은 굉장히 강력한 에러 정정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Hamming code 에러 정정 체계 같은 겁니다. Hamming code 에러 정정 체계는 아주 적은 양의 데이터가 손상되었을 때 데이터를 다시 보내는 것이 아니라 수신부에서 완벽하게 전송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수신부에서 전송을 어떻게 복구할 수 있냐 하면 전송의 순서를 순서대로 보낸다기보다는 1, 2, 3, 4, 5, 6, 7, 8번의 데이터를 순서대로 보내는 게 아니라 1번, 101번, 201번, 2번, 102번, 202번 이런 순서대로 랜덤하게 떨어져 있는 데이터를 보내서 어떤 부분 데이터가 완벽히 손상되어졌어도 중간에 나중에 정렬해 놓고 나면 중간에 어느 부분의 데이터가 손상되는 것이 되고요. 이걸 자동으로 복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열악한 장비 때문에 전송이 에러가 나더라도 완벽한 오디오 전송이 되는 것을 만들어 줄 수 있게 하는 것이 Hamming code 에러 정정 체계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Hamming code 에러 정정 체계가 반대로 동작하는 경우, 반대로 동작하게 되면 이게 심각한 노이즈를 발생시킵니다. 이 노이즈를 발생시키는데 이 노이즈 때문에 공연이 중간에 중단되기도 합니다. 가끔 마이사 쓰면서 공연하다가 갑자기 에러가 나서 공연을 중단하고 콘솔을 리셋해서 다시 사용하는 일이 발생하거나 아니면 뭐 환불하고 재공연을 하는 일이 발생하거나 하는 일들이 분명히 발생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굉장히 큰 대공연장에서도 이런 일이 노틀담 꼽추인가 하는 공연을 하다가 발생을 했었고요. 이 공연의 원인은 아무도 밝혀내지 못했지만 제가 예상하는 건 이 Hamming code 에러 정정 체계가 거꾸로 동작했기 때문에 생긴 현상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에러가 나면 복구가 안 되고요. 이거는 다시 콘솔을 껐다 켜야만 해결이 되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뭐 장점이 있지만 단점도 있는 에러 정정 체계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리고 redundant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dual redundant나 N 플러스 1 redundant의 네트워킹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러가 나면 에러를 순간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또한 다시 이렇게 뭐라 그럴까, 더 준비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AES50은 에러 정정 체계를 굉장히 완벽하게 준비하고 있다. 그러나 에러가 났을 때 더 문제가 발생할 경우도 생기니까 100%라고 생각하지는 말아라 라고 하는 겁니다. SuperMac, HyperMac은 데이터 패킷을 전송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 패킷을 전송하는 능력이 없으면 결과적으로 이건 네트워크 오디오라고 할 수 없는데, 네트워크 오디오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데이터 패킷을 전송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이 데이터 패킷 가진 능력을 쓰려면 전용 라우터를 사용해야 합니다. 전용 라우터 또는 스위치를 사용해야 하고요. 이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에 얘기를 또 하겠습니다. 데이터 패킷을 전송할 수 있지만 SuperMac, HyperMac은 네트워크 오디오라기보다는 지점 간 연결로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연결, 또 다시 C 지점으로 연결, 이런 지점 간 연결로 보는 경우가 많지, A를 star topology로 B, C, D 이렇게 연결하는 걸로 생각하지 않는다. 이렇게 본다. 지점 간 연결로 보고, 이런 지점 간 연결로 보기 때문에 MADI처럼 동작한다 해서 MADI의 뒤를 잇는 후속 포맷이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근데 MADI도 여전히 현재 건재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는 건 그냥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얘기고요. 지점 간 연결로 MADI처럼 지점 간 연결로 A 지점에서 B 지점으로, B 지점에서 C 지점으로 연결하는 지점 간 연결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지점 간 연결로 사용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latency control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전용 라우터는 마이다스에서 만들어서 판매합니다. 뭐 DL461이라고 하는 시그널 라우터가 전용 라우터인데, 이 전용 라우터는 굉장히 신뢰도 있는 데이터 품질을 신뢰성 있게 만들어지는데, 단점은 생산이 부분적으로 생산되고요. 생산이 부분적으로 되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고, 그리고 재고가 떨어지면 구매가 어려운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무지하게 비싼 장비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star topology로 사용하기보다는 지점 간 연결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지는 겁니다. AES50으로 전송할 수 있는 건 sample rate 48, 96, 192, 384까지 전송이 가능합니다.
24비트까지 지원하고 있고요. Sample rate 44.1에 배수되는 high sample rate도 사용할 수 있다. 그리고 AES50은 DSD 포맷을 지원하지 않지만 SuperMac은 DSD 포맷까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HyperMac은 SuperMac의 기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HyperMac, SuperMac, HyperMac을 따질 때 SuperMac은 100메가 랜에서 사용되는 방식, HyperMac은 광통신에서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HyperMac은 랜선이 아니라 광 케이블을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HyperMac은 192채널까지 전송이 가능합니다. Sample rate 96일 때. 그리고 HyperMac은 sample rate 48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마이다스는 sample rate가 96kHz를 기본으로 운영합니다. 그래서 ADC 할 때 analog to digital converting이나 digital to analog converting 할 때 최소한의 latency가 발생하도록 만들어지는데, 이 최소한의 latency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Sample rate 96일 때 latency는 6샘플, 한 샘플당 latency는 10.42 microsec입니다. 곱하기 하면 62.5 microsec라고 하는 굉장히 낮은 latency를 갖고요. 여기에 플러스 두 샘플 정도의 샘플을 추가돼서 83.3 microsec의 latency를 갖게 됩니다. 라이브 시스템에서 굉장히 낮은 latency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in-ear 모니터링을 만약 사용한다고 하면 짧은 latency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5ms 이내에서 되어져야 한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in-ear 같은 경우 왜 5ms라고 얘기를 하냐면, 우리가 영상을 볼 때 20프레임 정도의 그 latency, 영상 latency를 동영상으로 느끼죠. 동영상으로 느끼는데 요게 50ms입니다. 프레임당. 근데 우리의 귀는 영상보다 더 예민해서 한 10배 정도의 예민성이 있어요. 그래서 5ms 이내에 들어와야 그 어떤 박자나 어떤 느낌이 틀어지지 않았다라고 느껴요. 근데 이 짧은 latency는 영상은 50ms지만 눈은 5ms 이내다. 이 5ms 이내는 in-ear 모니터링 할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로 작용합니다. 만약 in-ear 모니터링이 내가 얘기한 게 내 귀로 들어오는 소리가 5ms를 벗어났다 라고 하면 이상하다, 박자가 틀어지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이런 겁니다. 마이크에서 split 시스템, 라우터, DSP, 라우터, 아웃풋 시스템에 계속 83.3, 83.3, 83.3, 83.3, 83.3 이렇게 latency가 걸려서 내 귀에 in-ear로 들어온다면 굉장히 긴 latency를 갖게 됩니다. Total 333.33 microsec의 latency를 갖게 되는데, 이 단테 같은 경우는 입력에서 콘솔까지 고정 latency를 주면 그냥 고정 latency를 가고요. 콘솔의 출력부터 마지막 단까지 또 고정 latency를 가지만, 이 AES50은 하나의 링크마다 latency가 부과됩니다. 이 차이가 있어요. 단테는 전체 latency를 하나 정해놓으면 그 latency로 처음부터 끝까지 가는데 AES50은 포트마다 하나의 routing point마다 latency가 부과된다. 그래서 단테를 사용하는 line array는 쓸 수 있지만 AES50을 사용하는 line array는 쓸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링크마다 하나의 링크를 연결할 때마다 이렇게 부과되기 때문에 latency가 계속 부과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거나 마이크에서 in-ear 모니터까지 가는데 4단계의 포트를 겪고 4단계의 포트를 다 합치면 333.33 microsec를 가진다라는 겁니다. 마이다스 콘솔에서 ADC하고 DAC 할 때 141.67 microsec의 latency를 갖습니다. 그리고 내부 processing 할 때 1.1ms의 latency를 가져요. 이 시스템을 다 더하면 내부 processing 1.1ms, ADC 141.67 microsec, routing 할 때 333.3 microsec를 하면 1.575ms라고 하는 굉장히 짧은 latency를 갖게 되죠. 시스템 latency가 1.6ms보다 작게 돼서 in-ear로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 이걸 단테로 구현한다? 그러면 단테는 안정되게 하려면 입력에 1ms, 출력에 1ms, 내부 프로세스 AD, DA 할 때 또 뭐 여기처럼 뭐 1ms 갖고, 그리고 내부 processing이 보통 콘솔이 2.5ms 정도 나옵니다. 그 야마하 같은 경우는. 이러면 이 시스템만 지금 5.5ms가 나오기 때문에 이미 latency가 오버돼서 시스템을 구현할 수 없게 되죠. 단테로 in-ear 시스템이 나오지 않은 이유가 이런 데 있습니다. 단테를 가지고 in-ear 시스템, 야마하에서 in-ear 시스템을 만들만 한데 만들지 않는 이유는 이런 데 있다. 그리고 베링거는 in-ear 시스템을 너무 자연스럽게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고 있죠. X32나 기타의 시스템에서 쓸 수 있게. 이유는 이렇게 latency가 짧기 때문에 적은 비용으로도 가능한데 야마하 시스템으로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SuperMac과 HyperMac은 사용하는 케이블이 다릅니다. 앞에서도 얘기했다시피 SuperMac은 카테고리 5 케이블을 사용하게 되어 있고 UTP 카테고리 5 케이블을 사용하게 되어 있고 HyperMac은 광 케이블을 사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5 케이블이 안 나오고 5E나 6 케이블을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요. 특히 STP 케이블을 사용하는 걸 권장합니다. STP CAT6 이 케이블을 사용하도록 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고요. 이렇게 권장하는 이유는 정전기나 카펫 정전기나 정전기에 굉장히 케이블이 노출되었을 때 노이즈나 clock을 놓치는 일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STP 카테고리 6 케이블을 사용하는 걸 권장하고 있고요. HyperMac은 광 케이블로 500m까지 전송이 가능하다. 케이블이 다르다. 단테 같은 경우는 카테고리 5E나 6 케이블을 가지고 뭐 100메가든 기가든 사용하지만 AES50은 SuperMac만 AES50이고 HyperMac은 AES50이 들어가 있지 않고요. HyperMac은 그 광 케이블을 사용해서 500m까지 전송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카테고리 케이블을 가지고 카테고리 케이블 안에 선이 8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8번까지 얘기할 수 있고요. 보통 우리가 데이터를 전송할 때 1, 2, 3, 6번, 1번, 2번, 3번, 6번이 데이터가 전송하고 4, 5, 7, 8번이 비어 있는데 이 4, 5, 7, 8번에 뭘 보내고 있어요? Sync signal, clock을 보내고 있습니다. Sync signal을 굉장히 단순하게 연결할 수 있게 되어져 있고요. 그 clock 신호가 굉장히 완벽하게 동작되도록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부분이 AES50을 표준 이더넷 스위치로 또는 허브로 전송할 수 있는가를 물어봅니다. 확실하게 이거는 불가능합니다. SuperMac이랑 HyperMac은 완전히 낮은 latency로 전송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전혀 불가능하고요. 전용 라우터를 사용해야 한다라고 하는 얘기를 아까 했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 5나 5E 또는 6 케이블을 일반 네트워크랑 사용하는 방식이 달라요. 사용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전송이 완전히 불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AES50하고 SuperMac의 차이, 요거에 대해서 아까 잠깐 설명했는데 AES50은 Audio Engineering Society에서 만들어진 규격이에요. AES 3, 42, 50, 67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있죠. 50은 고해상도 multi-channel 오디오 연결 규격이에요. SuperMac은 AES 표준 규격의 기준으로 규정된 독점권이 있는 기술을 말합니다. SuperMac은 영국 옥스퍼드에 있는 소니 프로오디오 랩에서 개발하고 현재 크라크 테크닉이 소유했는데 현재는 누가 소유하고 있어요? 베링거를 가지고 있는 뮤직그룹인가요? 거기서 소유하고 있죠. 그래서 베링거나 마이다스의 모든 전송 포맷이 이 AES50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인식해야 될 건 이겁니다. Audio Engineering Society는 표준을 위한 인증 조직을 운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소유자의 사용에 대해서 보증도 하지 않아요. AES50을 사용한다고 우리가 AES50이다 라고 했다고 해서 그걸 보증하지도 않아요. 마치 AES67이 서로 호환이 안 돼도 아무 보증을 해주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소유자가 사용하는 소유권은 AES 표준 규격을 따라 달라고 주장할 뿐이고, 클라크 테크닉은 SuperMac을 AES50을 지칭해서 그냥 사용할 뿐입니다. 지금 AES50이라고 되어 있는 건 결국 SuperMac이다 라고 하는 거죠. SuperMac, HyperMac과 IEEE 802.1 AVB 오디오 비디오 bridging 이더넷 표준과의 관계는, SuperMac은 이더넷 표준을 따르지 않습니다. SuperMac은 physical layer만 사용해서 전송을 해요. 근데 AVB 표준은 패킷하고 이더넷 오디오를 적용해 사용해서 확실히 구분되는 시스템입니다. AVB를 사용하려면 중요한 건 상당한 지식이 필요해요. 굉장히 네트워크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아야 하는데, SuperMac은 이와 반대로 완전히 지식이 없어도 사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SuperMac은 physical layer 물리계층만 사용을 합니다. 굉장히 단순하게 사용할 수 있고, 이 굉장히 단순한 점 때문에 setup하고 하는 네트워킹 기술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굉장히 낮은 latency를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AVB 같이 패킷 기반의 고정 latency를 사용하는 시스템하고는 비교돼도 되지 않을 정도로 짧은 latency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AVB가 패킷 기반의 굉장히 낮은 latency를 지원하고 있지만 그 프레임 기반의 더 낮은 latency를 지원하고 있는 AES50과는 비교를 할 수 없고요. 서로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서로 상호 보완적인 접근 방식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다 할 수 있죠. Physical layer를 쓰는 AES50의 장점도 있고요. 패킷 기반을 쓰는 AVB의 장점도 있는데 서로 비교 대상이 아니고 어떤 게 더 좋다, 어떤 게 나쁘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단테는 우리는 AVB에 포함된 규격이에요를 강조하고 있지만 SuperMac, HyperMac은 AES50, 우리는 AVB와는 완전히 다른 시스템입니다. 서로 장점과 단점이 있으니까 서로 비교 대상이 아니에요 라고 하는 것으로 결론을 맺고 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마이다스랑 베링거에서 엄청 잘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한 10년 정도 전쯤에 네트워크 오디오 비교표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이 있었습니다. 출처는 AES white paper고 여러 가지 그 네트워크 오디오에 대한 시스템을 비교하는 표입니다. 여기에 CobraNet, Dante AES50에 대해서 이렇게 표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표를 만들어서 쭉 보고 있으면 되게 머리 아프고 복잡해요. 그래서 제가 좀 단순화했습니다. 또 topology의 CobraNet, Dante AES50의 차이를 좀 알아야 되는데, transport 전송 방식은 CobraNet은 data link layer, Dante는 IP, AES50은 physical layer를 쓰고 있고요. OSI 모델은 CobraNet은 layer 2, Dante는 layer 3, AES50 layer 1을 전송하고 있고, 전송 우선순위는 CobraNet은 traffic shaping에서 트래픽을 점유하는 방식, 그리고 Dante는 QoS를 사용하고 있고요.
AES50은 프레임 전용 방식을 씁니다. Latency는 코브라넷이 가장 길어서 5.3ms, 단테는 84부터 10ms라고 하는데 보통 500 microsec에서 1ms 정도 사이를 사용하고 있고요. AES50은 83 microsec, 63부터 있는데 83 microsec를 쓰는 가변 방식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대 sample rate는 코브라넷은 96, 단테는 192, AES50 384까지 가능하고요. Switching hub는 코브라넷은 범용 아무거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테는 인증이나 검증된 switching hub를 써야 되고요. AES50 전용을 써야 합니다. System integration을 할 때, 설계를 할 때 코브라넷은 굉장히 큰 광범위, 에버랜드 같은 시스템 하나를 통째로 만들 수 있죠. 단테 같은 경우 무대, 스테이지 무대 같은 local 시스템, AES50도 local 시스템에 사용되는 그런 네트워크 오디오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이 표가 나온 지 이미 10년 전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더 진보된 네트워크 오디오들이 조금 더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 30여 가지 쓰고 있다고 하는데 이 쓰고 있는 것 중에 지금 여기에 AVB는 나와 있지 않지만 이 AVB에 관련된 네트워크가 조금 더 발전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다음 주에 AVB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했었는데 이전에 제가 동영상으로 AVB 강의를 한 것이 있어서 그 강의한 내용을 아마 링크로 한번 걸어 놓으려고 합니다. 이 AVB 시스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많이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차세대 AVB가 어떻게 발전해 나갈 것인가, 표준 네트워크로 왜 가야 하는가 라고 하는 거에 대한 고민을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사실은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트워크 오디오가 굉장히 많은데 지금 거의 네트워크 오디오의 춘추전국과 같거든요. 춘추전국과 같은데 어느 네트워크 오디오가 이 상황을 통일해서 표준 규격을 갈 것이냐 라고 하면 저는 표준 네트워크로 사용하는 네트워크 오디오가 표준 규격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는 무선 랜을 현재는 지원하고 있지 않은데 표준 랜을 사용하는, 표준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네트워크만이 무선 랜으로 네트워크 오디오를 전송할 방법이 강구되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표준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네트워크 오디오는 AVB고요. 현재 산업의 여러 기반에서 무선이나 5G 또는 차세대에 나올 6G를 통해서 네트워크 오디오, 네트워크로 무엇인가 시스템을 clock을 정렬해서 전송하는 방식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고 연구하고 있는데 아마 무선 네트워크 오디오도 아마 5년 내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이 무선 네트워크 오디오가 같이 움직일 세상이 표준 네트워크 세상이기 때문에 표준 네트워크를 쓰는 AVB 또는 Milan 이런 시스템들이 앞으로 차세대 네트워크 오디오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저만의 뇌피셜이기 때문에 뭐라고 단정 지을 수 있진 않지만 그렇게 세상은 발전되어 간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주에 원래는 AVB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했었는데 AVB에 대한 강의가 되어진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AVB에 대한 강의는 그 링크를 뭐 여러분들한테 공개하는 것으로 대치를 하고요. 한 주, 두 주 정도 쉬었다가 음향학 이론에 대해서 무대 음향학 또는 음악 음향학, 기초 음향학에 관련된 부분들을 그 강의로 준비해서 진행해 볼까 합니다. 디지털 오디오 강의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쫓아오시느라고 많은 고생을 하셨습니다. 이해 못하시는 분들은 다시 1강부터 다시 들으셔서 자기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